면은 가의 넓이는 나의 넓이의 이분의 일이다 그랬거든.
네.
음. 그렇다면은 여기에 뭔가 넓이가 하나가 있으면 여기 넓이가 두 개가 들어간다는 소리야. 가가 나의 이분의 일이니까.
네.
<clears throat> 그럼 전체 넓이가 삼 등분 된다 이런 뜻이야. 전체 넓이는 사십 곱하기 칠십오인데 나누기 삼을 하게 되면 이 보따리 하나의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지 뭐.
네.
그게 계산의 끝이야. 그래서 방금 내가 계산을 할 때 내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자라고 늘 얘기를 하는 거야.
네.
그러는 동안 이해라는 게 찾아올 수도 있거든. 일단 천이야 이게. 저 빨간색 하나가 천이야.
네.
그럼 빨간색이 지금 두 개 더 있는 소리. 이 장소는 뭐죠?
이천.
이천이겠죠. 일단 그건 알겠고 여긴 이천이라는 걸. 기역 니은이 얼마니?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저거 사다리꼴 아니냐?
네.
사다리꼴. 사다리꼴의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높이.
그래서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넓이인데 그게 이천이라고 아까 우리 얘기했지?
네. 네.
예. 그러면 어우 미안. <clears throat> 얘 얼마냐? 기역 니은. 이거 찾는 거야. 음. 그래 그래 그렇게 한번 계산 쭉 해봐. <laughs> 쌤 기다려줄 수 있어.
이십오.
그래 이십오 정확해요.
네.
끝. 뭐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렇긴 한데 어, 사십 곱하기 네모 나누기 이가 가다. 여기를 네모라고 뒀구나.
음,
이렇게 되면 아마 답이 구하기가 좀 어려워질 거야. 너, 너의 시선이 도달한 곳이 잘못된 건 없으나 풀기 되게 힘든 쪽으로 이제 기울어 버렸어.
네. 네.
음. 근데 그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그랬으면 어?
네.
안 풀리네? 다른 생각 한번 해볼까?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게 창의적인 거일 수 있어.
네.
어, 지금 그거 하나 지금 보여준 거야.
네.
나 같으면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가고 싶을 텐데 하고 한번 보여준 거란다.
네.
음. 자, 다음 빈칸에 이번엔 다른 문제 한번 볼까요? 다음 빈칸에 뭐가 있네, 그랴. 어참, 이건 사진 안 찍었구나. 다음 빈칸에 수를 규칙적으로 늘어 놓았습니다. 네, 어우, 엄청 큰 그림인데?
상준이 너 보면 알겠냐? 이거 예전에 풀었던 거?
네?
기억 안 나지 아예. 이거 너무 많이 풀어도 탈이야. <laughs> 이따가 하나 줄게.
상준이 형 옛날에 이거 풀었었어요.
음, 했지?
네.
음. <laughs> 기억이 안 날지도 몰라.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복습 시켜줄게. 가끔은 너무 많이 배워도 탈인 것 같아. 나도 그런데, 나도 똑같아. 나도 뭘 너무 많이 막, 막 하면은 기억이 안 나. 나중에 기억이 안 나는 게 있어. 음, 복습해야지. 음, 그래서 복습이 필요한 거야.
네.
네, 수를 규칙적으로 늘어놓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삼, 육, 구, 십 이렇게. 그러니까 삼, 육, 구. 어떻게 늘어났다는 거지? 이거 아닐까? 삼하고 육, 구하고 십이, 십오, 십 이렇게 가야지만 이 배열이 나올 것 같은데? 그지?
어렵다.
이렇게 수를 배열하신 것 같아요.
네.
어때 나의 눈치가?
저 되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 이해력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네.
아, 글을 읽고 이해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아, 도형이나 그림 그리고 수의 배치를 보고서도 아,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라고 느끼는 마음인데 이게 수학을 할 때 필요한 감각이야.
네.
예, 이게 수리 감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글을 읽고 그, 그 감정을 이해하고 이런 거랑은 조금 또 다른 차원의 것이야.
네.
아무튼 그런 게 있다는 거 잠깐 보여줬어요. 아무튼 어, 삼부터 이백사십삼까지 합은 얼마네? 대각선 위에. 대각선 뭐 보면 되지. 대각선 삼, 십오, 삼십구, 띠용띠용. 이거 규칙 있냐?
네. 어,
대각선 위에 수란 저 파랗게 동그라미 친 건데요.
네.
삼, 십오, 삼십구 이렇게 가고 있어. 규칙이 있나? 십오, 삼.
아, 잠깐 이거 삼십구에서 한 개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삼십구 더.
한 개만 더 하냐고? 그게 무슨 뜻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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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게 아니라.
아, 요거 하나 더 알려달라고?
네.
어, 그럴 수 있어.
네.
삼십구, 사십이, 사십오, 그 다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삼십을 더 더하면 되니까 사십오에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사십오에서 삼십, 칠십오.
어.
칠십오.
잠깐만요. 어, 헷갈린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어, 맞아, 맞아.
칠십오.
<clears throat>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알겠니?
음,
한 칸 갈 때마다 삼을 더 더하잖아.
네.
이거 두 칸 가면 사십오에서 두 칸 가면 육을 더해서 여기가 나올 테고 계속 그 생각 한 거거든.
아, 아, 알겠다. 네. 십이.
그렇게 어려운 생각은 안 했어요. 음흠.
네, 알겠어요. 규칙.
바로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어, 선생님은. 별거 아니야.
네.
규칙, 아하, 이거.
네.
야, 그러면 너가 그냥 풀지 뭐. 뭐 배울 게 뭐가 있어 이제 라는 거야. 여기서 배운 건 감각을 일깨우는 방법이었지 계산 덧셈 이런 거 가르쳐 준 건 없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참 그것만 얘기할게요. 일, 이, 삼, 사 이런 거 더할 때 이렇게 더하면 빠르지.
네.
그거 이용해주면 좋아.
네.
나중에 수가 몇 개인지 알게 되면.
네.
음. 일단 여기까지만 힌트를 줄 테니까 한번 요걸 나중에 보고 기억이 나면 음. 문제 해결 능력이 좋아졌으면 좋겠구나.
아, 규칙이 있다는 것만 알아내면 그냥 얘네끼리 디립다 더, 더해 되지 않아요?
아 참, 아 미안하다. 근데 그 규칙이 그게 아니다. 내가 지금 헛소리를 했네요. 아, 여기 있는 이 숫자는 그렇게 더하는 게 맞는데 얘는 그런 규칙은 아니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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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사이가 일정하진 않지, 그지?
네.
그래서 아까 얘기, 아까 쌤이 얘기한 것은 취소.
네.
더하는 방법은 맞지만 여기에 어울리지는 않아요.
네.
음. 자, 너한테 이걸 더하는 방법을 한번 개발해 보지 않으련 하고 오늘 한번 미션을 줄게. 음. 너무 오래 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해. 음.
아, 맞다. 전에 어, 어떻게 하다가 뭐 떠올, 떠오른 생각이 있는데 예전에
어, 그래. 그런 레퍼런스 좋은 거야. 음.
뭐였더라 위에 뭐가 <laughs> 갑자기 한의원에서
음, 쭉 찾아봐. 내가 봐줄게.
아, 여기요. <laughs> 아, 좀 더럽게 쓰긴 했. 이게
음.
여기 위에 어떻게 어떻게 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네. <laughs> 아, 이게 곱하기.